안녕하세요. PGA 클래스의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급 골퍼를 위한 정타 프로젝트 스테이지 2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야, 이 접어펴를 배웠더니 이 위력이 엄청나요. 지금은 그냥 이렇게 접었다가 펴기만 하니까 아직 강력한 파워는 느낄 수 없지만 정말 정타만큼은 진짜 정확해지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자신감이 붙고 있어요. 그런데 접어 펴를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리면 여기에서 접어 이게 아니라 무릉 무릉 뒤로 빼듯이 접어 이렇게 뺀다고 그랬죠. 지금은 몸통에 안 도니까 이렇게 빼셔도 돼요. 그래서 단거리를 처리할 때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접어서 해결을 하면 되고, 장거리가 들어갈 땐 다음 시간에 배우는 장타를 치기 위한 파워 접어펴를 들어갈 거거든요. 그건 그때 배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이제 퍼팅을 할 건데, 뭐 앞에 한 2m 50, 한 3m쯤 되겠네요. 지금 홀이 있어요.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막 11자로 놓고 막 오각형으로 모으고 이게 아니라, 퍼터는 우리 오버래핑 하잖아요. 이렇게 지금 그립 잡는 거, 이거를 그냥 손만 반대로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오른손이 감싸지고 있잖아요. 그걸 오른손을 쥐고 왼손 검지손가락만 딱 그냥 위로 편한 데다 올려놓으면 이거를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버랩인데 반대의 오버래핑 그립. 왼손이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리버스 오버래핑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정말 많어, 그립 잡는 게. 근데 마찬가지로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스탠스를 11자로 하라고 했어요. 다 오픈하라고 그랬어요. 오픈하라고 그랬어요. 왜? 그래야지 저쪽이 잘 보이니까. 그리고 본능이 이제는 막연하게 스크린 보고 칠 때는 그냥 아, 어디가 내 그 목표지, 타겟이지? 멍하게 봤는데 이제 명확하게 홀이 있잖아요. 근데 아무리 브레이크 잘 읽고 뭐 하면 뭐 할 거예요? 똑바로 못 치면. 그쵸? 그래서 딱 공을 놓고 여기서도 보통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스트로크로 이렇게 쳐요. 굴리는데 여기 약간 왼쪽에서 오른쪽 브레이크 있습니다. 이것도 나쁜 스트로크라고 할 수는 없어. 그런데 실전에서 굉장히 긴장될 때는 이게 안 먹힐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 좋아, 긴장도 되지만 가장 중요한 능력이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퍼팅에서는 똑바로 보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어요? 퍼팅에서는 여러분이 막 이렇게 우리 공 칠 때처럼 왼쪽에서 오른쪽, 뭐 오른쪽에서 왼쪽 그렇게 휘게 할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똑바로 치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똑바로 되느냐? 접어, 펴, 접어, 펴. 그래서 딱 조준해 놓고 끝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흔들어 가지고 치려고 하지 말고 접어, 펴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 되게 똑바로 가. 내가 치는 게 아닌데. 다시 막 홀을 보면서 막 이 결연한 의지 하지 말고 딱 퍼터를 내려놔서 라인이 맞은 것 같다. 그럼 여기서는 뭐 묻고 따질 것도 없어요. 그냥 여기서 안 들어갈 수도 있지. 근데 여기서 접어 펴를 해서 그 스트로크가 딱 그쪽으로 향할 수 있게만 반영을 해주면 돼요. 그냥 런처의 역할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또 그냥 맞춰놓고 내려놔도 딱, 아, 저 그쪽 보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여기서 그쪽 보고 팔꿈치 접었다가 딱 펴면 그쪽으로 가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근데 여기에서 이제 팔꿈치가 너무 팍 들어가면 튀어나가니까 팔꿈치를 어느 정도 이렇게 펴줘야 되는지 그 느낌은 연습을 통해서 익혀야 됩니다. 그래서 정면으로 친다고 하면 여기에서 막 이런 게 아니라 딱 보고 계속 타겟 보면서 팔꿈치 빼고 팍 펴버리면 되게 빨리 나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를 팔꿈치 펴. 그래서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똑바로 맞춰지거든요. 여기서 또 접어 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볼 때 다소 퍼팅을 할 때 클럽 페이스가 위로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아무래도 접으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 퍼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시스템으로 가는 거예요. 나중에 퍼팅 어드밴스드 된 것도 알려드릴 거니까 일단 여기서 팔꿈치 당기면 약간 뜨죠? 그리고 뜨고 쳐주면 굉장히 롤도 정확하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무슨 뭐 백스핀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없어요. 딱 보고 이 상태에서 라인 맞춰놨으면 여러분이 할 일은 그냥 팔꿈치 접어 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성공률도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항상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그리고 홀을 꼭 찾아다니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냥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공 두 개 정도 놓고 내가 지금 센가 안 센가를 연습을 할 때 이렇게 접어 펴 했더니 막 이렇게 공 튀어나가면 이게 퍼팅이에요? 아니죠? <laughs> 그래서 공치기 제가 굉장히 강조 많이 하는데 여기에서부터 딱 놓고 팔꿈치 접어 펴 해서 공 부딪히고 뭐 30cm 안 넘게 그 힘이. 그래서 또 놓고 공치기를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접어 펴 해서 또 보내주고 또 이 상태에서 계속 거리도 벌리고 접어 펴 해서 이렇게 공치기를 해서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를 테스트를 하게 되면 굉장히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공치기를 많이 할 때 자꾸 스탠스 막 셋업 이거 맞추려고 하지 말고 계속 공을 보면서 그쪽에 본능을 살려주는 거예요. 접어 펴 해가지고 계속 본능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향을 활용해서 퍼팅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아, 이 정도 쳤을 때는 어느 정도 굴러가는구나. 이거 또 누군가가 야, 너 퍼터 할 때 너무 이렇게 들어 올려. 그런 말에 절대 속으시지 마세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지금은 접어 펴를 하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딱 봤으면 여러분이 세팅됐다 그럼 접어 펴. 오히려 들어 올릴수록 정확도가 훨씬 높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완전히 독특한 레슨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레슨을 드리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약간 들어 올리고 내리고 또 퍼팅. 이걸 낮게 가려고 하면 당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팔꿈치 접으면 들어 올려집니다. 들어 올리고 내리고. 자, 보이죠? 그러니까 내리는 힘으로, 우리 접어 펴가 사실은 내려 꽂는 힘으로 튕겨나가는 공 많잖아요. 퍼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낮고 길게 빼서 이렇게 보내줄 수도 있지만 이건 여러분들이 실제로 감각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없어요. 근데 여기서 딱 놓고 그냥 약간 들리고 밑으로 내려가고 하면 훨씬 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는 진짜 특급 노하우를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접어 할 때 약간 들고 밑으로 이런 느낌. 또 보고 약간 들고 이런 느낌. 그러면 느낌이에요. 그런 식으로 하면 진짜 스트로크가 좋아지고 퍼팅 성공률이 얼마나 높아지는지 저한테 진짜 고마워하실 겁니다. 야, 진짜 별걸 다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초급 레벨을 위한 기술입니다. 물론 고급자들은 또 뭐 있어요. 근데 그건 지금 아실 필요 없습니다. 아이언, 우드 util, 드라이버, 웨지, 그리고 퍼터까지 해봤습니다. 이랬더니 지금은 이제 몸을 돌리는 게 아니었죠. 지금까지 스트레스 줬던 게 뭐예요? 치킨윙, 치킨윙. 그리고 또 스트레스 줬던 게 뭐예요? 거리, 거리. 그 거리 늘리는 방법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파워 접어펴를 다음 시간에 갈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다시 연습! 기본에 가장 충실하게. 제가 왜 이렇게 시간을 끄느냐? 이 팔꿈치에 대한 무릉무릉무릉무릉 이게 안 되면 절대 어떤 기술도 먹히지 않습니다. 팔꿈치 접어 펴. 어찌 보면 팔꿈치 뺀다는 느낌도 있지만 이게 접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상태에서는 치킨 윙. 근데 몸 돌리면 딱 모이게 된다는 거. 정말 아름다운 스윙이 만들어지니까 저만 믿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PGA 클래스 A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